뭐야? 나 이거 필터 이거 싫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Welcome.
잠깐만, 잠깐만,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this is Insta.
틱톡, 아,
Yeah.
사랑해요.
아, <laughs> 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Hello, hello. 여러분, 저는 지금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맥주거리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신이 없고 여기에 있는 직원들이 지금 계속 뒤에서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겁니다. 저기 직원분들. Hello. 여기는 지금 맥주거리예요, 여러분들. 엄청 활기 뛰죠? 활기가 차죠? 아, 지금 저는 하노이에 있는 맥주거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 짬내 투어 소개해달래 지금.
谢谢来了。
아, 지금 저는 여기 하노이 맥주거리에 나와가지고 지금 라이브 키고 있고요. 맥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아! 본격 술방. 요것만 먹고 갈 거예요. Hi hi, 반가 반가. <laughs> 그거 물어봐야겠다. Do you know 박항서? Yeah, 박항서, yeah. <laughs> 안 돼요. <laughs> 박항서, yeah. 카메라가 더러워서. 날씨는 여러분 제가 한 6년 정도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하고 지금은 날씨 말고 세계 곳곳에 내가 노는 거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Hello. 여러분 저 오늘 뭐 했는 줄 알아요? 오늘 저 여기 하노이에서 cooking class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저 베트남 쌀국수랑 분짜랑 spring roll이랑 그리고 샐러드인데 무슨 샐러드였지? 파타야 샐러드였나? 이거랑 egg 커피 이렇게 만드는 거 5가지 요리했습니다. 나중에 궁금하시면 제 유튜브 채널 오셔서 보세요. <laughs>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아, 저는 지난 12월 말일에 이제 퇴사를 했고요. 지금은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저의 흔적을 곳곳에 남기고 있어요. 볼살이 오동통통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 살 빠졌는데 여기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가까이여서 그래, 가까이여서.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 친구들 언행이 조금 강해요. 되게 한국 사람들한테 존땡 맛있어 이거 되게 많이 하고, 저한테도 존땡 예뻐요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Hi.
Oh, only beer 30.
유튜브 방송 해봤는데 여러분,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 해봤는데요. 아무도 안 들어와서 <laughs> 인스타그램 라방을 키고 있는 겁니다. Hello hello. 아직 제 유튜브 채널 너무 빈약한가 봐요. 여러분들 제 유튜브 채널 좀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지 않을래요? 아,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 저 지금 잘 놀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맥주거리입니다. 하노이의 맥주거리. 아, 여기 한국어 너무 잘하고요. 여기 보면 한국 간판도 있어요. 보이시나요? 전 지금 여기에서 일하는 친구들한테 호갱을 당해서, 호객 행위를 당해서, 네, 그래서 여기 왔습니다. 유튜브 구독 짱이야! 감사해요! 퍼뜨려줘요. <laughs> 저는 여기에서 조금 오랜 시간 머물고 있어요. 벌써 일주일 정도 흘렀고, 앞으로 2주 정도 더 있을 예정입니다. 여기 한국에서 빅뱅 노래 진짜 많이 나와요. 지금 한국 진짜 실제로는 빅뱅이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나? 어쨌든 그렇습니다. 깜짝아 뱅뱅뱅. <laughs> 아, 근데 저 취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하나 갖고 전 취하지 않아요. Hi, hi bro. 바캉스 아니고 물어봤는데 다 안 돼요. 나 한국 들어가는 거는 카톡으로 합시다. 사람 진짜 많죠? 진짜 익선동. 아까 내가 소공동이라고 했는데 익선동 비슷해요. 익선동 느낌. 그래. 되게. 아, 네네네네.
Hey, my friend, beer.
네, 저는 아직 하노이에 있습니다. 아하. 너무 정신없죠, 여러분?
아, 이거 생각보다 시원해요. 그래서 다 먹어가. 남포동 스트. 남포동. 남포동에 이런 데가 있나요? 잘 모르겠네.
Beer India.
필터를 꼈더니. <laughs> 저 오늘 여기 처음 왔어요, 이 거리에. 저 실은 여기 와서 숙소 밖을 잘 안 나와가지고 거의 숙소에서 앉아서 유튜브 편집만 엄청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그러니까 지난주에 한번 주말에 와가지고 놀다가 논 것도 아니지. 맥주 한두 잔 하고 집에 갔고, 여기 맥주거리는 오늘 처음 왔어요.
Tennessee,
여기 날씨 추워요. 한 10도 안팎인 것 같아요, 10도. 근데 저는 추위를 좀 많이 타는 스타일이라 엄청 껴입었거든요. 심지어 한국에서 입던 패딩 입어도 괜찮더라고요. 근데 뭐 외국인 분들은 어떤 되게 반팔 티셔츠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사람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이 라방 낀 거예요. 분위기 간접 경험하시라고. 근데 소리 너무 시끄럽죠? 나도 시끄러운데. 여기에서 다닐 때 꿀팁 하나 있다면 에어팟 프로 이거 끼고 다니면 좀 좋아요. 귀가 덜 피로해. 저는 여기 하노이 온도가 되게 높을 줄 알고 나시만 챙겼단 말이에요. 내일부터 추워진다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너무 시끄럽죠? 이거 막 갑자기 틀면 음악 소리가 막 뻥뻥 나가지고 뭐 보냐고 하겠다, 주변 분들이. 여러분, 제가 다음에는 좀 조용하고 예쁜 풍경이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3일절 쉬시는구나. 다행이네요. 내일 추우니까 아침에는 꽁꽁 싸매고 계시고 낮에 좀 따뜻해질 낮에 돌아다니세요.
Hey, beer outside, go beer.
하트브레이커. 맞아요. 아, 근데 이거 필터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laughs> 전 놀랍니다. 여기 직원분들도 하트브레이커 되게 좋아하나봐. 노래가 끝났어.
Free beer, free beer. Barbecue, free beer.
아, 케이블이 자꾸 흔들려요. 아, 이제 맥주 다 마셔서 저는 여기서 일어나려고요. 좀 돌아다니다가 숙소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도 즐거운 밤 보내세요. 너무 시끄러우니까 이제 라방 끌게요. 그럼 여러분 good night.